양천구가 제3차 재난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된 업소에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정부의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서 집합금지와 영업 제한을 이행했음에도 버팀목 자금을 받지 못한 업소들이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관련 내용 양천구청 교육지원과 김주완 팀장 연결해서 얘기 들어봅니다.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양천구가 제3차 재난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된 업소에 대해서 지원금을 지급한다고요. 우선 이들 업소가 3차 재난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된 이유는 뭔가요?
네, 정부 3차 재난지원금은 코로나19 확산으로 집합금지 또는 영업 제한 조치되었거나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에 대해 버팀목 자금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소상공인 기준을 초과하는 업소나 학원은 지원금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네, 그렇다면 양천구의 이번 지원금 구체적으로 어떤 업소에 어떤 규모로 지급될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또 이 사업주 1인이 여러 개의 사업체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도 알려주시죠.
2020년 12월 8일부터 2021년 1월 3일 기간 동안 집합금지를 이행한 학원 중 3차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학원에 각 50만 원씩 지원할 예정이며, 또한 2020년 12월 5일부터 2021년 1월 17일 기간 동안 집합금지와 영업 제한을 이행한 업소 중 헬스장, 수영장, 사격장 등 실내 체육시설과 PC방, 오락실, 키즈카페 등 문화유통업소에 대해서도 각 100만 원씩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업주 1인이 여러 개의 사업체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3차 재난지원금 지원 기준과 동일하게 한 개 사업체에 대해서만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 이번 지원금 지급이 설 연휴 전에 이루어질 예정이라고요. 본인이 지원 대상인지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도 알려주시죠.
네, 지원 대상은 소상공인 기준을 초과하여 3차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업소가 대상이 되므로 소상공인 기준인 2020년 매출액 10억 원 초과 또는 상시근로자 5인 이상인지 여부를 판단하여 관할 세무서 등에서 표준 재무제표 증명 등 구비 서류를 발급받아 기존에 안내드린 메일로 보내시거나 직접 방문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원을 받지 못했던 많은 사업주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본인이 지원 대상이 맞는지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양천구 교육지원과 김주완 팀장이었습니다.